헬륨 풍선이 하늘 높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진공관을 이용하여 풍선에 작용하는 압력의 크기를 작게 하면 풍선의 크기가 점점 커진다. 진공관 속에 공기가 들어가도록 하여 풍선에 작용하는 압력의 크기를 크게 하면 풍선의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 같은 방법으로 진공관 속의 압력이 작아지면 마시멜로우 속 기체에 가해지는 압력이 작아지므로 마시멜로의 크기가 커지고, 진공관 속의 압력이 커지면 마시멜로우 속 기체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지므로 마시멜로우의 크기가 작아진다. 주사기의 피스톤을 눌러 압력을 가하면 공기의 부피가 줄어든다. 이때 피스톤 속 분자 사이의 거리가 짧아져 용기 벽에 충돌하는 분자수가 증가하여 피스톤 내의 압력도 커진다. 더 세게 누르면 부피가 더 줄어들고 분자 사이의 거리가 짧아져 충돌하는 분자수가 더욱 많아져 압력이 더 커진다. 온도가 일정할 때 추를 한 개 올릴 때의 부피를 V라 하고 기체 분자들이 만들어내는 압력을 P라 하자. 추를 두 개 올리면 부피는 절반으로 줄어들어 2분의 1 V가 되고 기체 분자가 용기 벽에 충돌하는 횟수가 두 배로 증가하여 기체 분자가 만드는 압력은 2P가 된다. 추를 4개 올리면 부피는 4분의 1 V가 되고 기체 분자가 용기 벽에 충돌하는 횟수가 4배로 증가하여 압력은 4P가 된다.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하는데 이를 보일의 법칙이라고 한다.